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지난밤에 잘 자게 하시고 하나님 새날을 맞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날을 아버지 선물처럼 우리가 맞이하오니 기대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맞이한 이 날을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서 아주 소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게 있는 인간의 욕망과 정욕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이 참 많고 욕심도 그렇게 많습니다. 그러나 제어되지 않은 욕망과 욕심이 나를 세상의 노예가 되게 하는 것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권세를 잊지 않고 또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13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13장입니다. 우리 같이 2장 1절부터 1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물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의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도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좋은 점과 잘한 점과 또 우리의 죄악 모두를 다 지켜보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 기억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그 청년의 때, 그 신혼의 때라고 표현하는 그때를 기억하는데 하나님은 그 기억이 좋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광야로 나왔을 때, 청년의 때 그들이 아직 어려서 스스로 먹을 수도 스스로 살아갈 방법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이 서라 하면 서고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면 떠나던 그 순종의 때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그걸 즐거워하셨던 거죠. 그리고 그들과 신혼의 때의 언약이라고 말하는 이 신혼의 때, 하나님이 신랑이시고 신부가 되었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그 모세를 통해 주었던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서로 혼인의 관계처럼 충성을 다하고 사랑을 다할 것을 다짐했던 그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한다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억이 좋았던 겁니다. 그들이 어릴 때 스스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삶이 하나님은 너무 기뻤고, 신혼의 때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푹 빠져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작정하던 것을 하나님이 기뻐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가고 지금 있는 이 유다의 조상들, 하나님이 어떤 감정을 느꼈냐면 5절에 보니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하나님의 한탄이 느껴집니다. 도대체 내가 어떤 불의한 일을 너희 조상들에게 했던 거냐? 그랬기에 그들이 나를 멀리하고 나를 떠났느냐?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거냐? 하나님이 이렇게 되묻습니다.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이 그 선한 사랑으로 헌신으로 그들을 돌보았는데 그들은 바람이 난 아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보내며 하나님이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거냐? 내가 너희들을 그 애굽에서 인도하고 그 광야에서 너희를 먹고 마시게 하던 것, 그것들이 있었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것이냐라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에게 여러분은 어떤 잘못을 찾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잘못을 했던 겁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고 멀리한 겁니까? 하나님이 얘기하는 지금 이 본질에 대한 것들에 하나님이 자기 신이 아닌 것들을 자기 신으로 여긴다. 즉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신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모습을 보며 통탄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에게 묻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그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 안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살아가는데 큰 지장이 없고 영향이 없습니다. 하나님 계시지 않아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에게 묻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죄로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 어떨 때 여러분이 또는 여러분의 자녀가 기도하면서 길티를 느낄 때가 있죠. 내가 이렇게 구하기만 하면 기도를 해도 되나? 하나님 정말 찾지 않다가 내가 이렇게 하나님에게 필요에 따라 구하는 기도하는 것, 그게 정말 나 맞는 건가? 여러분, 그게 훨씬 나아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만한 거면 하나님 응답 안 하세요. 그러니 여러분이 기도하고 마음껏 구하는 것이 훨씬 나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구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걸 더 죄로 여기는 겁니다. 길티 느끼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에 길티 느끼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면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구나 여기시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에게 구하는 것이 있는 것, 기도하는 것이 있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이 100배는 더 낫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그러면서 그들이 행한 두 가지의 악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맨 마지막 13절에 두 악을 내게 행했다고 하나님이 말합니다. 첫째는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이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겁니다. 교만한 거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만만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그거 하나님 버린 겁니다. 하나님 없이 가능하다는 삶의 고백인 것 뿐입니다. 여러분, 그 삶이 있으면 빨리 돌이키십시오. 하나님은 말이 다른 것 같아도 그걸 당신이 버림받았다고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분입니다. 하나님에게 돌아가십시오. 두 번째는 그들이 물 웅덩이를 스스로 팠습니다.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즉 자기 열심으로 내가 웅덩이를 파면 내가 거기에 물을 저장하고 살 수 있다. 내가 좀 열심히 돈을 많이 벌어놓으면 내 노후가 보장된다. 내가 열심히 자녀들 교육시켜놓으면 그 자녀들이 성공할 것이다. 스스로 물 웅덩이는 팠는데 하나님이 볼 때 그 스스로 판 물 웅덩이는 터진 웅덩이라고 말합니다. 물이 저장되지 않습니다. 다 물이 새어나갑니다. 우리 그 죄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내 열심으로 내 노후를, 아무리 내가 자녀를 교육시킨다고 그 자녀가 평생 문제없이 아무 걱정 없이 살까? 그럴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붙잡지 않으면 다 허무하고 허망한 것뿐입니다. 내가 그렇게 수고했는데 내 손에서 줄줄줄줄 흘러내리는 그 물과 같이 내 손에서 줄줄줄줄 빠져버리는 물과 같은 삶을 우리는 더 이상 살아서는 안 됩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물 웅덩이를 파지 마시고 하나님이 파주신 그 물 웅덩이에 여러분 영원히 남을 수 있는 생명수와 같은 그 은혜를 저장하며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만을 버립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은 마음 버립니다. 내 열심이 있으면 다 문제없을 것 같은 인간적인 열심도 버립니다. 하나님 없이는 nothing이라는 신앙의 고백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를 불쌍히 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